가만있어. 너무 이쁘게 그리셨나?
이뻐요?
어.
<laughs> 닮았다더라고요.
<laughs> 예, 좋습니다.
<laughs>
예. 어린 시절에,
예, 어린 시절 이제 집들이 우리가 마을이 오십 가구 살았어요.
어,
그 마을에 이제 집들인데 집이 이 사람을 표현했어요, 저는. 왜냐면 집이 집마다 사람의 표정이 다 틀리니까 예, 사람으로 <laughs> 표현했어요.
예. 근데 집이 파랑새, 우선 파랑새와 달인데요.
예, 예,
파랑새가 이 희망과 뭐 꿈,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그죠, 그죠. 예,
그리고 파랑새, 집들도 엄청 이뻐요. 이거 초가집일 것 같은데, 노랑색, 파랑색, 빨강색.
예, 초가집도 사, 예,
야, 이 어린이, 오, 포드, 이 차, 차가 뭐죠, 차종이?
예,
시발택시.
네?
시발택시라고.
넘어가시죠.
<laughs>
<laughs>
아, 오늘 관장님의 어린 시절 추억이 담긴 어, 이 미술관에 와서 네, 관장님의 추억들을 이렇게 유화 작품에 어, 예술적으로 담아낸 어, 작품들 잘 관람했는데 어, 소, 어, 제 강 피디님 오늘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저는 너무너무 제 어린 시절을 생각할 수 있어 좋아요.
아,
저도 어렸을 때 그 팔남매 막내로 고흥 금산 섬에 살았어요.
음,
저는 섬소년인데 어렸을 때 정말 새와 별과 자연과 어, 흙길에서 놀았던 이런, 제가 새한테 못된 짓도 했거든요. 막 새를
어,
음,
잡은다거나 새 알을 뺏어다가 어떻게 뭘,
네.
개구장이었죠.
예, 완전히 그때는 정말 못된 짓을 많이 했는데 오늘부로 해서 새들에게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음, 음. 그러니까 오늘부터 새 사람
감사합니다.
새 사람, <laughs> 새 사람 되겠습니다.
되십시오. 네, 새 사람 되십시오. 네, 관장님도 좀 여기 전시관 홍보도 좀 간단하게 해주시죠.
어, 우리 더영미술관은 청년 작가들 육성 지원하는 미술관으로
음,
네, 네.
어, 이천십팔 년 음, 오월 일일 날 어, 개관하였습니다. 지금도 현재도 전시 청년 작가를 위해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앞으로 지원 많이 해주십시오.
네.
네.
대형미술관의 번창을 저희도 어, 기원하겠습니다.
많은, 많은 분들이 영감을 얻고 또 미래의 어, 인간의 행복을 추구하는 이런
감사합니다. 음.
음.
많은 작품들이 관장님을 비롯해서 또 후세대들이, 청년들이 많이 많이 어, 작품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그러기 위해서는 대형미술관이 또 관장님이 화이팅을 해야 됩니다. 화이팅 한번 하시죠, 우리 세 분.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런 모든 마음을 담아서 대형미술관,
하나,
아, 이렇게 할까요?
네네, 아, 이렇게.
아, 이렇게 할까요?
예, 예.
예.
대형미술관, 파이팅!
화이팅! 아, 대형미술관도 참, 내가 나중에 작품을 더 보니까요, 완전히 신문을 코로나 시대에 어려서 작품하는데 엄청 힘들었다는 거예요.
네. 음. 네네네네.
예.
그러니까 그 추억을 유화로 표현하고 또 코로나 시대에 신문을 이용해가지고 하나의 작품으로 만드신 아이디어도 참 좋으셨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네. 자, 이제 저희가 이번에 방문할 곳은 우제길 미술관인데요.
어, 여기 운림동 우리 대표 명소 아닙니까?
네네.
무등산에 가면서, 어, 미술과 예술을 좋아하신 분도 오시고, 또 지나다가, 어?
네네.
뭐야 하고 또 들어오신 분도 계시고, 또 많은 분들이 정말 찾는 명소 중에 명소.
예, 예. 네네.
예.
특히나 우제길 화백께서는 빛을 소재로 계속 예술 활동을 해오고 계시고요.
네, 예, 예.
지금 보시는 이 건물 보이시나요?
네, 예.
이 건물에 굉장히 여백들이 많이 있는데 승효상, 예, 승효상 건축가께서 또 설계하시고 관장님께서 또 직접 이 공간을 만드셨다고 하는데, 오늘 우제길 미술관의 관장님이신 우리 또, 예, 관장님을 또 한번 만나 뵙고 이 공간에 대해서 한번 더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어, 그렇죠. 예, 하늘이 보이고, 예. 어.
저기, 어, 관장님 오늘 <laughs> 하얀 옷 입으시고.
아이고, 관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어, 하늘이 그냥 보이고 너무 좋아요.
네,
네네.
관장님, 아이고, 아이고.
너무 좋습니다.
<laughs> 관장님 이렇게 맞이해서 감사합니다.
네네. 네네.
예.
아이고, 이렇게 귀한 시간 내셔가지고 오셔서 감사합니다.
예. 근데 관장님 어찌 이렇게 코디가 오늘은 하얀 옷으로 이렇게 이 벽과 하늘과 오늘 전부 온통 흰색입니다.
네네.
역시 스승님이시네요.
<laughs>
알아봐 주신 스승님이 감사합니다. <laughs>
관장님, 이 미술관이 왜 이 광주의 핫한 증심사, 무등산 줄기에 있는지 그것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그러면 이쪽으로 오셔서 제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예. 그러겠습니다.
네네네.
여기가 무등산 광주 시민이면 또 대한민국 국민이면 다 오는 곳.
그렇죠. 어저께도 서울에서 굉장히 큰 손님이 오셨죠.
예. 네. 네.
네.
어, 오?
근데 이렇게 보면
예.
네네.
우제길에 설치 작품이 있습니다.
예, 예.
조각, 조각 작품입니다.
예.
음,
이 작품을 보고 승효상 선생님이 오셔서 이 무등산의 그 위치와 우제길의 작품이 어울리도록 이 작품을 보면 이 미술관이 아, 우제길 작품이구나.
예. 음. 어, 그러네요.
아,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작품과 꼭 닮았어요.
어.
네.
아, 저 황소 조심하세요.
네.
아, 네.
어, 황소뿔 무섭습니다.
네.
예.
황소가 아니라 코뿔소입니다.
아, 코뿔.
<laughs> 코뿔소입니다.
<laughs> 헬멧을 제대로 썼어.
네.
자기는 안
네.
네네.
다치려고.
네.
아,
예, 코뿔소구나, 황소가 아니라.
원장님께서 안내해 주신 viewpoint에서 한번.
네, 이렇게
예.
네네.
보니까
네네.
아.
지금 이 설치물과
조금, 조금만
어.
네, 설치물과
비껴주셔야 되는데.
네네.
아, 미술관 전경이 아, 조형물이 이 말하자면 우제길 미술관이 우제길의 작품이구나 이걸.
어.
아, 그러면 승효상 선생님이 이 작품을 먼저 보시고
어.
네, 네, 네,
설계를 하셨다.
어.
그랬습니다.
아하.
그렇구나.
예.
어, 어, 이쪽 지하로 내려오니까 우리 우제길 화백님의 어, 정말 이거 일반에게 잘 공개되지 않는 장소인 것 같은데, 아, 저기 그
야, 이거, 어이구. 와. 야, 이거. 어이구, 선생님은 안 계시, 아이고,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화백님의 뒷모습. 아야야야. <laughs>
반갑습니다. 아유.
와.
어,
아니, 선생님, 작품을 지금
예, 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위에서 봤던 빛의 작품이 지금, 야,
예, 예.
이렇게 제작되고 있는 현장을 저희가, 네.
이렇게 제작되고 있습니까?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해서 이렇게 실험하고 또 저렇게 실험하고 어느 게 좋을까 또 관장님하고 의논도 많이 하고.
네네.
아, 그러니까 순서는
아,
예.
색칠을 하고 풀 붙이는 순서인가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색칠을 마음대로 해놓으신가요?
아니, 작업하다 보면 또 체력이 오고 또 다시 만들어서 그 필요에 따라 그 장소에 적당한 그 색채를 만들어서 또
예.
네.
그려나가요.
아, 그때그때 또 필요한 색칠 해놓은 걸 갖다
예.
네.
예.
작업하시고. 아니, 이 작품은
돌려주시죠.
예.
대작인데 어디에 지금
대작입니다.
지금 전시하러 가.
어디 전시를 준비하고 있으십니까?
청주 시립미술관 초대전.
음,
청주요?
예, 예. 구월 예, 십칠일 날.
야,
거기 한 삼십 년 좀 나가는데.
와, 삼십여 점을 청주까지.
네.
예, 그렇죠.
예, 강 피디님, 일단 우리가 들어오기 어려운 화백님의 작업실에 들어왔으니 전반적으로 이거 한번 쭉 보여주면
야, 예, 예, 예.
예.
다른 시청자분들도 궁금해하실 것
예.
네.
같은데
야, 여기도요.
예.
기존에 전, 어, 전시됐던 것들 다 여기 모여져 있는.
이건 <clears throat> 쉽게 못 볼
수장고, 수장고.
네네. 수장고.
수장고.
예.
수장고.
네.
수장고에는 들어가기 쉽지가 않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와, 이렇게 선생님의 젊은 시절부터 지금 삶이 여기가 축적돼, 삶이 쌓여 있네요.
그렇습니다. 예.
네.
요 삶이 이 피디 보이세요?
네. 네.
우제길 청년의 삶이 차곡차곡.
그러니까, 있는데.
선생님이 작품 활동한 해가 몇 년도이신?
제가 이제,
어렸을 때 열한 살 때 작품
열한 살?
열한 살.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그러면 선생님 지금
사십이 년생 여든 살 내년이.
그러면 오십구 년
우리가
예.
작품을 오십구,
네.
육십 년 됐다고.
육십 년 동안,
육십 년의 이 삶이 켜켜이 쌓여 있는 거예요.
육십 년 동안 만들어왔던 빛들이 육십 년의 빛이 여기 있는 거죠.
예.
예, 아니 빛도 있고 어둠도 있어요, 여기는.
예.
그렇죠.
예, 어둠도 있어요.
여기는 학예실이에요.
어, 이거
아.
네, 미술관.
여기도 들어와 보기가 어려운 곳인데.
네, 그렇죠.
아, 예.
여기는 이제 정말 속사를 보시는 거고,
예.
예.
네네네.
여기에 아, 우제길에 대한 아카이브, 예,
아까요, 자료.
아,
어.
자료, 모든 자료가 이 안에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예, 아카이, 아카이브가 한번 이렇게 돌려보세요.
아카이브가. 예. 야. 아까는 이제 수장고는 그림으로, 작품으로,
네, 네,
여기 자료.
여기는 이제 자료로.
네.
예.
야, 이렇게 보면
이쪽으로 돌려보세요. 네.
예.
몇 년도부터 신문 보도가 됐고, 신문을 다 정성껏 처리해 놓고 있고요.
모두. 예.
또 그동안에 받아온 글, 도록, 한독 미술 교리전도 있었고요.
네네네.
선생님, 여기는 누구신가요?
우제길.
아니, 이거 청년 우제길입니까?
예, 예. 항상 비수 작가는
젊었을 때.
이야,
이게 몇 살 때셨던 거예요?
광주와 함께 청년. 한, 한 육십, 육십 살 때인가.
그게 안 됐네.
아, 그때도 엄청 잘.
아,
지금 안 하가지고.
화백님 동안이시네요. <laughs>
<laughs> 야, 역시,
아, 이게 잘, 짧은 시간에 안 되는데,
예,
영어 한번 뭐예요?
빨리 하면 조금 빠지네.
음, 예.
뭐냐면, 뭐 이제 광주 서중학교 일 학년, 일 학년 때 공채 그때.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
예, 광주 서중 일 학년. 일 학년.
서중 일 학년 때, 중등음악공책.
어.
이거 선생님 작품인가요?
예, 음악공. 예, 내가 그리스 어렸을 인생 자꾸 예술은 길다니 하도 오래된 게 바랬구만.
인생은 짧고 예술 헤, 이렇게 오래 갈지.
어, 야, 야, 야.
야,
요건 참, 예, 예, 저,
국보를 직접 그리시고 선생님 음악도 하십니까?
네.
이제 다 좋아하죠.
아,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안, 안구.
생물시험 안구를, 이건 진짜 제가 정정하겠습니다.
와, 정말 신기한까지 아주 디테일한.
하준 선생은 제비도 안 된다 이렇게. <laughs> 근데 선생님, 제가 몇 가지, 선생님은 작품 활동 이제 작업 광주의 빛을 이제 청주에 이제 출품을 삼십 점
어, 네.
예.
예, 하시는 준비를 하시면서 어떤 마음이세요? 말하자면
광주의 빛은 여기서 멈출 게 아니라 바꿔 나가야죠.
아, 그렇죠.
음.
퍼져 나가야죠.
예,
네, 그것이 우리 그 광주 사람들이 예향 광주가 사는 길이야.
음.
그렇습니다.
예, 저는 그리 봅니다.
예,
그렇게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그림으로 우리 광주가 빛나야 된다.
네. 네.
우리의 광주의 정신이 광주 안에 갇힐 게 아니라 끊임없이 광주의 정신이 세계로 또 전국으로 사람 전 세계 국민들 평화 애호민들한테 퍼지듯이
예.
네네.
선생님의 작품이 빛이 되어 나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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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하는데, 그러면 선생님이야말로 진짜 광주로 보나
예.
세, 세계적, 세계적인 작가.
대한민국으로 보나 애국자, 세계적인 작가로서 애국자십니다.
세계적인 작가. <laughs>
애국자.
네.
야, 이, 이건 광주의 백 년을, 아니 광주의 오십 년이 곧 다가오는데,
그 어린 손으로.
네네.
아, 광주의 역사를 할 때 한 코너를 제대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예.
오늘 이렇게 알차게 또 공개해 주셨는데, 광주의 빛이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나갈 수 있도록 저희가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우제길 미술관 화이팅!
예.
하고 마무리 지으면 좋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우제길 미술관
우제길 미술관 화이팅!
예, 저번에 저희가 문화예술의 향기가 풍기는 광주의 미술관들을 방문을 했는데, 오늘 여기 보이는 곳은 큰 왕버들이 있는 곳인데요. 수-, 수석님 여기, 아니, 강 피디님, 여기가 어딘지 알고 계십니까?
아, 여기는 제가 십이 년 북구 주민들이 저를 국회의원으로 뽑아줬던 곳이라서 제 지역구이기도 했습니다, 한때.
네네.
여기는 사수원지 바로 위에 있는 충효마을, 왕버들이 딱 세 그루가 서 있는 충효마을입니다.
네네. 음. 네네네. 여기 마을 입구에 있는 이 왕버들 같은 경우는, 어, 사실은 경쟁적으로 성장하지 않고, 어, 개울가나 아니면 그 강이나 물이 있는 곳에서 자라는 그 수종이기도 하고, 마을의 지속 가능성과 생명력을 상징하는, 어, 그런 나무기도 한데, 오늘은 충효마을과 호수 생태공원 일대를 좀 돌아보면서 수석님하고 다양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는 지금 저희들이 위치하고 있는 곳이 왼쪽으로는, 저의 왼쪽으로는 어, 호수 생태공원, 소위 광주댐이라고 하는 어, 광주댐 상류에 호수 생태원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광주호 호수 생태원이 만들어져 있고, 제 뒤쪽으로가 쫙 돌아서면 바로 이곳이, 여기 한번 읽어보시죠, 이 피디. 자, 읽어보시죠.
광주 충효동 왕버들구는 이천십이 년 시월 오일 국가지정문화재 천연기념물 제오백삼십구 호로 지정되었다. 이하 내용은, 네, 이거 천오백 년대.
아니, 아니, 이게 중요해. 천오백 년도에 심어진 소나무 한 그루, 매화나무 한 그루, 왕버들 다섯 그루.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이거 읽어집니까? 그 다음에 한자.
일송, 일매, 오류라 하였는데 지금은 왕버들 세 그루만 남아있다.
어. 예.
네.
이곳이 바로 그래서 또 들려오는 소문에 의하면 이거 중요합니다.
음.
이게 뭐예요, 이거?
지형적 결함을 보완하고자 조성된 비보림.
아니, 아니.
네.
김덕령 나무가 중요합니다.
아, 김덕령 나무.
저 맞은편에 다 아시겠지만은 무등산 오르는 길에 충장사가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충장사, 이곳에 김덕령 나무가 우리의 의를 상징하는 또 나무이기도 합니다.
네네. 그러면은, 어, 김덕령 나무라고도 하는 이 왕버들이 이, 이 지키고 있는 이 충효마을을 돌아보는데, 사실은 선생님 알고 계신가요?
네.
저기 김덕령 선생님의 손자가 아직도 살아계시다는 걸 이 마을에서 살고 계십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네네.
왕버들 한번 보고 가시죠. 우리 김덕령 장군의 정신이 잘, 어, 나 있, 아, 얘가요, 뭐가 있네요.
네네.
사진 잘 나오는 곳. 아, 이렇게 저 포토존도 만들어 놓고.
네.
이 비디오를 써보세요.
네네.
예.
어디?
아이고. 여기서 사진을 찍으면, 자,
예, 나뭇잎에 다 가리네요.
어, 저 키, 키가 차이가 있나요?
<laughs> 나뭇잎에 다 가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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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습니다.
네, 네.
얘가 잘 나오는 곳입니다.
네.
꼭 찍어주시고. 우리 왕버들 나무가 한 그루, 두 그루, 저 멀리 세 그루, 세 그루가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음. 네. 네네네.
이거 수령이 얼마 됐다 그랬죠? 천오백 년에 심어졌으니까 천육백 년, 천칠백 년, 천팔백 년, 천구, 아이고, 쉴 수가 없네요.
네. 네.
너무 오래됐어요.
네.
울창합니다.
네.
이렇게, 아,
어, 이쪽으로 가세요.
여기, 여기 가서 나가자.
이쪽으로 들어가셔야 마을, 마을로 들어가셔야.
아니, 여기 가서 나가자.